아이랑 같이 일상에서 질문을 계속 던져서 아이가 저걸 바라보는 나만의 배경 지식을 쌓게 되면 배경 지식을 통해서 다른 공간에 갔을 때 자기만의 답을 찾아낼 수가 있어요. 전 그게 문해력이에요. 제가 생각한 문해력. 이 시장 그거였죠. 엄마 라면 먹을래. 아, 시끄러워. 집에 가. <laughs> 밥 먹어. 이러면 영영 그걸 얻지 못하는 거예요. 일상의 곳곳에 있어요. 기회는. 애가 라면 좋아하고 편의점 전문가니까 들어가자. 가장 잘 파는 상품이 어디에 진열될까? 왜 그렇게 생각해? 너라면 어떻게 진열할 것 같아? 이러면 좀 질문이 끝이 없지. 얼마나 아름다워요? 라면 먹고 오는 게 아니고 라면을 먹으면서 더 귀한 것들을 아이의 삶의 양식을 쌓아주고 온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질문할 수 있을까? 여기서 내가 어떤 질문을 할 수 있을까를 늘 고민하면 그거에 대한 질문을 찾을 수 있고 아이한테 조금 더 새로운 답도 들을 수 있고 진짜 꼭 필요한 답도 들을 수 있고 아이의 문해력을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만들 수 있다. 여러분이 아마 아이한테 질문해도 아이들은 쉽게 답하지 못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 내 마음속에 있는 말을 표현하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되게 어려운 일인데, 그래서 여러분한테 더 필요한 것은 귀한 언어를 더 자주 들려주는 것이고 이해할 수 있게 말해주는 것인데, 이런 훈련하면 좋겠어. 어떤 훈련이냐면 아이들이 라면을 좋아하잖아. 라면 좋아해서 라면을 좋아하는 거 알아. 그래서 길거리 가다가 아이가 갑자기 우리 편의점 가자 그러면 부모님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또 라면 먹으려고 그러지. 집에 가. 집 가서 밥 먹어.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서 라면 한번 먹여줘. 어차피 숨어서 먹으니까 먹여주면서 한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때 질문해 보는 거예요. 아이가 흥미로운 장소에 있을 때 질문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대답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져요. 맨날 가던 데니까. 맨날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던 데니까. 너 편의점에서 가장 잘 팔리는 상품이 어디에 있는 것 같아? 나 먹으면서 물어보는 거야. 그럼 라면 있는 자리 아닐까? <laughs> 그렇게 생각하게 돼. 답하게 되죠. 어떤 답이라도 하게 돼. 근데 그걸 이제 머릿속에 넣었어요. 그 장면을 넣었어. 넣고 이제 아이랑 같이 이제 지금 방학이니까 더운 나라 가끔 여행 갈 수 있잖아요. 만약에 필리핀에 갔다고 해요. 지금 제가 있던 실화인데 필리핀에 갔어. 필리핀 아이랑 같이 편의점 들어갔어. 들어갔는데 우리 한국에 라면 있던 자리에 가보니까 필리핀 라면 자리에 딱 보니까 여기에는 이상하게 스페인 제품이 많네. 왜 그럴까? 왜 필리핀 편의점에 잘 팔리는 매대에는 스페인 제품이 왜 많을까? 아이는 한국에서 경험과 필리핀의 경험을 연결해서 생각하게 될 거예요. 연결해서 하나를 도출하게 될 거예요. 근데 그럴 때 이제 저는 그걸 보고 뭘 느꼈냐면 필리핀이 스페인의 식민지였구나.
가장 잘 팔린 상품이 스페인 제품이 있었어요. 검색해보면 그게 맞았어요. 여러분이 아이랑 같이 일상에서 질문을 계속 던져서 아이가 어떤 질문을 통해서 배경 지식을 쌓게 돼. 나만의, 저걸 바라보는 나만의 배경 지식을 쌓게 되면 그 배경 지식을 통해서 다른 공간에 갔을 때 그걸 두 개를 통합해서 자기만의 답을 찾아낼 수가 있어요. 전 그게 문해력이에요. 제가 생각한 문해력. 보고 저절로 깨닫는 힘. 배워서 아는 게 아니고 눈으로 보고 생각해서 결합해서 하나를 인사이트를 통해서 만들어내는 힘. 그리고 제가 실제로 대학 때 아르바이트 하면서 편의점에서 가장 잘 파는 상품이 여기이고, 그리고 스페인에 갔더니, 필리핀에 갔더니 그 스페인 제품 여기 많더라 해서 두 개 연결해가지고 배운 적은 없지만, 아, 필리핀이 스페인 식민지였구나. 옆에 같이 간 사람한테 검색해봐 했더니 그게 맞았어요. 맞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한 번 더 질문할 수 있어. 왜 지금은 식민지가 아닌데 왜 여전히 이렇게 살까? 를 물어보면 질문을 바꾸면 다른 영역의 답을 얻을 수가 있어. 어떤 거냐면 한 번 지배당하면 쉽게 빠져나올 수 없다. 그리고 또 하나, 과거에는 필리핀이 스페인의 무력의 지배를 받았다면 지금은 경제의 지배를 받고 있다. 이렇게 다른 질문을 던지면 그 영역에 맞는 다른 답을 얻을 수가 있어요. 부모님에 의해서. 이 시장 그거였죠. 엄마 라면 먹을래. 아, 시끄러워. 집에 가. <laughs> 밥 먹어. 이러면 영영 그걸 얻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상의 곳곳에 있어요. 기회는. 그럴 때 이제 아, 애가 라면 좋아하고 편의점 전문가니까 들어가자. 항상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가장 잘 파는 상품이 어디에 진열될까? 왜 그렇게 생각해? 너라면 어떻게 진열할 것 같아? 이러면 좀 질문이 끝이 없지. 얼마나 아름다워요? 라면 먹고 오는 게 아니고 라면을 먹으면서 더 귀한 것들을 아이의 삶의 양식을 쌓아주고 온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질문할 수 있을까? 여기서 내가 어떤 질문을 할 수 있을까를 늘 고민하면 그거에 대한 질문을 찾을 수 있고, 아이한테 조금 더 답을 길게 들을 수 있고, 조금 더 새로운 답도 들을 수 있고, 진짜 꼭 필요한 답도 들을 수 있고, 아이의 문해력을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아이한테 질문의 답을 잘 얻고 싶으면 아이가 가장 호기심이 많고 흥미가 많은 곳에 갔을 때 질문해보자. 이런 것들 또 어떤 것이 있냐면, 아이들은 남이 게임하고 있는 영상 유튜브로 보는 걸 되게 좋아해. 이런 현상이 있어요. 엄마 나 그것 좀 볼게 그러면 30분만 봐. 30분 지났어. 아이는 30분 됐다 꺼 그러면 엄마 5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30분 지났어. 지났지만 아이는 되게 빠르게 느낀 이유는 30분 동안 생각한 게 하나도 없기 때문이에요. 그 30분에 그냥 얽혀서 만약에 드라마 본 것처럼 그냥 생각 당했어. 그 끝이 왔어. 생각을 당하게 되면 시간이 되게 빨리 흘러요. 근데 그럴 때 이제 아이의 시간을 천천히 흐르게 할 수 있는 방법.
게임도 아이가 좋아하는 거죠. 그 보면서 물어보는, 그때 물어보는 거예요. 게임 봐. 30분 동안 게임 한 영상 보는 거 좋아, 유튜브. 근데 한 가지 부탁할 게 있어. 한 가지 부탁이 뭐냐면 30분 동안 딱 한 번만 스탑 버튼 눌러. 누르고 내가 이 게임을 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 한번 생각해봐. 내가 이 게임을 하면 나는 이 게임과 다르게 이런 선택할 것이야. 왜 그런 선택했을까? 그런 선택하면 어떤 결과가 날까? 이걸 한 번만 생각해. 딱 한 번만 눌러서. 그러면 이제 그 아이는 한 번은 멈추게 돼요. 멈추면 이제 시간이 천천히 흐르죠. 아까 우리가 독서할 때 멈춘 것처럼. 우리는 일상에서 유튜브 나쁘다고 하지만 우리한테 리모컨이 있어요. 멈추면 돼. 멈춰서 생각할 수 있으면 돼요. 아이랑 같이 유튜브 볼 때 멈춰봐. 너라면 어떻게 할 거야? 왜? 그럼 결과가 어떨까? 이렇게 한번 생각하게 해주면 그 유튜브 본 시간은 아이가 기억에 남게 돼요. 아이의 기억에. 그렇지 않고 그냥 스쳐간 30분의 시간을 100번 반복하면 100번 다 잊혀져 버려. 없어져. 기억에 남지도 않아. 근데 멈췄던 기록이 있는 기억은 남게 되고 그 남은 기억이 그냥 기억으로 남는 게 아니고 그 기억에는 무엇이 있냐면 감정이 있죠. 내 멈춰서 생각하고 그리고 그때 나한테 물어보는 엄마, 부모님의 느낌, 뉘앙스까지 다 기억에 남아. 감정까지. 감정까지 남은 기억은 역시 마찬가지로 아이의 기본 지식이 돼. 배경 지식. 그래서 뭔가 어디선가 뭔가 배울 때 그걸 끄집어 와서 이걸 대입시켜서 또 다른 답을 도출해낼 수 있고 질문할 수 있고 답할 수 있는 아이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일상 곳곳에서 아이가 흥미로운 것을 할 때 그때가 가장 아이한테 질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적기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정색하고 질문하지 마시고 너는 왜 글쓰기가 힘들다고 생각하니? 이렇게 우리는 과거 시험 보는 게 아니니까 일상 움직이면서 딴 생각하지 말고 그냥 아이한테 집중하면서 아, 지금 질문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삶을 바꾸면 부모님 삶도 되게 되게 재밌어져요. 스펙터클해지고 지루해지지 않아. 내가 그렇게까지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게 한번 시작해보면 삶이 되게 재밌어. 재밌는 게 어떤 게 있냐면 전 제 삶이 너무 정말 재밌어서 전 드라마를 안 보거든요. 영화도 안 봐요. 내 하루가 더 재밌어. 왜냐면 이런 게 있는데 여러분이 집에서 가끔 치맥할 때 치킨 시키죠. 그럼 치킨은 항상 늦게 오죠. 항상 생각보다 늦게 와. 우리 항상 치킨 기다리잖아요. 내가 치킨을 기다려야 돼? 내가 치킨이 뭔데? 하루는 제가 어떻게 했냐면 밖에 나갔어요. 나가서 치킨을 기다리게 했어요. 밖에 있는 동안 치킨을 먼저 시킨 거야. 치킨 도착했어. 도착한 다음에 들어갔어. 치킨 나 잘 기다리고 있었어? <laughs> 네, 좀 늦게 온 거지. 이렇게 일상에서 삶을 변주할 수 있는 사람은 일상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어요. 그거를 이제 여러분 느끼면서 아이가 흥미로운 장면에서 질문하면서 여러분도 즐거움을 충분히 느낄 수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런 게 아니고 같은 삶이지만 좀 더 변화를 줘서 신선함을 느껴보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욱더 긍정적으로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